Routine analysis. zero six nine one. Loading encounter. Dopamus. The Emu. Copy. Trigger happy. The Neko. Arrogant.
오늘 해볼 거는 Sipher라는 게임 pre-register인데요. Pre-register 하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. 단순하게 이메일 입력하면 끝나고요. Pre-register 신청하면 끝나요. Sipher에서 할 거는 이게 단데 기반 내용을 알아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. 텔레그램을 봐도 follow 하는 분들이 거의 없고 예전에 한 이십이 년도 이때쯤 핫했던 게임입니다. Invest는 육 점 팔 million을 받았고요. 이천이십일 년이라서 이미 이 돈은 다 사용했다고 봐야겠죠. Lead investor가 해시드 있고 알라메다 리서치 있고 뭐 이런 정도라서 되게 옛날에 투자 받았던 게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Backer 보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알만한 게 해시드, 드래곤플라이, 카이버, 코인구팔, 메리서클, 일드길드 게임즈. 메리서클이랑 일드길드 게임즈 같은 경우는 이 시기에 얘네들도 다 투자를 받아가지고 길드로 성장했기 때문에 얘네들도 그 다음에 나올 피투이들한테 되게 많은 발을 뻗쳤었고요. 마찬가지로 그래서 Sipher에게 투자를 했던 겁니다. 알터랩스라는 데서 Sipher를 만든 건데 이십일 년 삼월에 설립이 되었고요. 투자를 이십일 년 팔월에 받았으니까 만들어진 지 반년도 안 돼서 투자를 받은 거겠죠. 그러면은 뭔가 이전부터 계획 단계에서 준비가 됐고 투자까지 얘기된 상태로 시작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본사가 베트남에 있어서 이게 이십일 년이니까 이때 당시에는 팀원이 많았겠는데 사진을 보면 이십이 년이죠. 투자 받은 지 지금 삼 년 넘어가는 기간이니까 이 중에서 한 절반 이상은 해고됐겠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사내에 돈을 많이 썼으니까 개발 비용은 많이 없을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게임 같은 경우는 개발 비용 자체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인건비로 나가요. 게임이 출시되는데 들어가는 돈은 개발 인력 곱하기 개발 기간입니다. 기간이 삼 년이 넘었으니까 백육십 명 인원을 한국 기준으로 한다면 연봉으로만 일 년에 백억 이상씩 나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고, 일단 베트남이라서 오분의 일 정도 후려치면은 연 이십억 정도 생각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사억 짓고 이러면은 거의 돈이 없다고 봐야겠죠. 육백팔십만 불은 구십억이니까 이미 다 소진했다고 봐야 됩니다. 인게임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고요. 비주얼적으로는 많이 신경 쓴 것 같은데 게임성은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지금 나와 있는 P two E 게임 중에서는 탑급이라고 봐야겠죠. 이 정도도 P two E 쪽은 탑급이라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고요. 코인도 발행을 했는데 투자 받았을 당시에 코인이 나왔습니다. 높은 가격 유지하다가 루나 사태 겪으면서 게임도 안 나오고 이러니까 다 던졌죠. 던지고 완전 바닥을 일 년 넘게 기다가 영 점 영오에서 지금 영 점 육오니까 한 열세 배 정도 상승을 했네요. 저런 기저에는 일단 stake도 있을 것 같고요. 게임이 이제 곧 출시된다라는 희망을 갖게 해주죠. 트위터 보면은 Pre-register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. 일월 십이일에 오픈했으니까 지금 한 달 좀 넘었죠. 한 달 넘었는데 오만 명 정도만 신청을 했고요. 그만큼 hype이 예전보다는 떨어졌다고 보면 됩니다. 팔로워가 지금 십만이에요. 십만도 옛날에 다 채웠던 거라서 hype이 많이 죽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마비아랑 거의 비슷한 시기에 게임을 내겠다 하고 나왔던 프로젝트라서 그 시기에 했던 것들 중에 살아남은 게 거의 없긴 하거든요. 일단은 rug는 아니고 런칭은 하겠다라는 기저로 나온 거라서 그 점은 좀 칭찬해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마비아 같은 경우도 라운드가 세 개가 있었지만 이 중에서 최근에 받은 건 없고 airdrop 했을 때 당시 가격이 사 달러고 지금 현재 십 달러 넘었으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래서 Sipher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얘는 코인이 나와 있고요. 상장이 되어 있는데 마켓이 DEX 거래소에는 거의 있어요. 씨이엑스 거래소에는 없어서 약간 그 기대감을 가지고 코인도 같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사기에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at the high 탈출하기 직전까지 왔기 때문에 살까 말까 고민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. 저는 사진 않을 것 같네요. 홈페이지 와서 보면은 OpenSea 가는 게 있는데 얘네들이 아이템 개수가 만 개씩 돼 있어요. 고양이 캐릭터랑 곰 캐릭터 두 개가 있는데 각각 만 개씩 있고요. 세 번째 캐릭터는 아직 minting은 안 한 것 같고 coming soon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엔에프티가 삼만 개 정도 있을 것 같아서 같이 올리기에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길드라는 것도 있어서 길드 단위로 뭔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대전 액션에 어울리는 in-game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대회 같은 거 열리기에도 되게 좋아 보입니다. 다양한 장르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 pre-register 하고 금방 지나가 버렸는데 pre-register를 하면은 게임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. 이십 케이, 오십 케이, 백 케이 이렇게 있는데 백 케이까지 가야지 좀 더 많은 보상을 받고요. 아래쪽에 follow 하면은 추가적인 보상을 받는다고 합니다. 일단은 코인은 없고요. 다 in-game에 들어가는 것들입니다. 하단에 보면은 coming soon에 스팀이랑 에픽게임즈 있는데 플랫폼은 여기서 진행될 것 같네요. Register 한 거 가치가 백 달러 정도 된다고 하는데 코인이 없어서 백 달러 가치는 하는지는 모르겠고 in-game에서 결제했을 때 기준으로 백 달러 가치를 주겠다라는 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. 큰 기대는 안 하지만 나중에 나왔을 때 아이템을 갖고 시작하는 것과 안 갖고 시작하는 거에 포인트 farming 자체가 좀 달라질 것 같아서 pre-register 등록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홈페이지에 와서 탭을 보면은 여러 개가 있는데 stake가 있습니다. Stake 한 거를 가지고 reward를 받는 것 같은데 lockup이 십이 개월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십이 개월은 좀 너무하지 않나 싶게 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Alter dashboard라는 게 있어요. Alter Club 등록을 해서 나노칩이란 걸 받고 엑스피 모아서 레벨마다 또 입구가 있고 우주선이라는 엔에프티가 있다고 합니다. 제네시스 Sipher 엔에프티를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받는다고 해요. 전리품 상자가 있고 부속이 있고 우주선이 있습니다. 전리품 상자는 작업을 해서 받는 것 같고요. 이 상자를 까서 부속들을 얻고 부속을 조립해서 우주선을 얻는 것 같습니다. 우주선을 가지고 boosting을 하는 것 같고요. Alter Club 요거를 해서 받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좀 귀찮은 것 같아서 건너뛰려고 하고요. 이번 단계에서는 Pre-register만 진행해서 이메일로 등록을 했으니까 추후에 게임이 나와서 채굴이 된다 그럴 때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. 게임 인트로에 굉장히 많은 힘을 준 것 같습니다. in-game 화면 보면은 엄청난 quality인 것 같진 않고요. 그래도 삼 년 동안 준비해서 나오는 게임이다 보니까 게임이 나왔을 때는 좀 즐길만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돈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register 하는 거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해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추후에 follow 하면서 게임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register 한번 해두시고 나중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